볕이 반짝 흥행 고기압인 작품들, 앞으로가 기대되는 작품들만 모아 모아 들려드립니다.
함께 웃다 보면 여러분의 하늘에도 하루에도 구름이 걷히고 무지개가 뜰 겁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작품이 우리의 귀를 사로잡을까요?
박현민의 문화예보.
문화 예보. 자, <laughs> 이분은 수정과 속의 잣 같은 분이십니다. 욕 아닙니다. <laughs> 수정과에 이게 없으면 큰일 나거든요. 슴슴할 수 있는 월요일의 풍미를 확 살려주는 박문예 박현민 문화평론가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잣 같은 평론가. <laughs> 아, 잣이요, 잣. 수정과에는 없으면 안 되죠. 네, 박현민입니다.
그쵸.
<laughs>
아, 그쵸. 약간 아니요.
왜 웃으시죠? <laughs>
우리나라 음식에 마늘 같은, 혹은 아니면 마지막에 깨를 그렇게 몽땅 많이 넣잖아요.
네.
그런 깨 같은.
네, 이 단어도 되게 예뻐요, 사실.
그쵸.
모여 있어서 발음이 좀 저희가 명확해야 되는 거지.
그쵸, 그쵸, 그쵸.
아나운서처럼.
그쵸, 그쵸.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평론가님. 이번 설 어떻게 보낼 예정이십니까?
이번 설이 연휴가 좀 길기도 해서 푹 쉴 예정입니다.
네. 아, 그쵸.
<laughs>
어디 다녀오시나요?
아니요, 아무 데도 안 갑니다.
그 가족들, 부모님들 뵈러도 안 가요?
잠깐씩 들렀다가 저희 집으로 오시거나 가까운 데 계셔서, 근데 거의 안 봤어요.
아, 두 분 다, 그러니까 아, 가까운 데 계시는군요.
성인이 돼서 거의 안 보면서 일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평일에 오히려 보고 연휴에는 너무 차도 막히고 이러니까 정말 밥이나 한 끼씩 먹고 끝내는 그런.
아. 서울에 계시나요?
처가는 서울이고 그 본가는 지방인데 지방에서 올라오시거든요.
네. 아. 아, 어머. 아, 그렇죠. 그게 좀 덜 막힐 수 있죠.
근데 그게 훨씬 차가 덜 막혀요.
그쵸, 그쵸. 맞죠, 맞죠.
저희가 한번 내려가면 한 10시간 넘게 걸리거든요.
그쵸. 역귀성.
네, 그게 훨씬 편하시다고 하셔서 저는 그것을 믿고 네, 기다립니다.
역귀경. 네. 너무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에요. 그리고 이참에 또 서울 구경하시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오시면 어떻게 사는지도 보고 잔소리도 하시고 또 이렇게 해야 또 에너지가 나시니까.
네. 네. 아, 이사하고 첫 집들이 겸 명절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초대를 했습니다.
뭐 드시나요? 집에서 드시나요? 아니면 나가서 사 드시나요?
뭐 해오시잖아요. 또 이제 이따가 할 얘기의 또 연장선상인데 이제 지방에서는 많이 해서 올라오시거든요.
아, 맞죠, 맞죠. 네.
근데 저는 항상 그걸 쟁여놓고 나가서 먹죠.
아, 그쵸. 이거는 아, 그쵸, 그쵸.
<laughs> 귀찮다.
그것도 그렇고 명절에 명절 음식 먹으면 물려요.
아, 그리고 오셔서 또 일만 계속 하시잖아요.
아, 맞죠.
또 그거 만들고 또 그다음에 치우고 이런 게 전부 다 노동이라서 사실 저희는 아예 아무것도 잘 안 하거든요.
맞죠, 맞죠.
그런 제사나 차례 이런 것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쉽니다.
아, 그렇군요.
어릴 때부터 쉬었어요.
헉, 좋다.
어머님이 파업을 하셔서 어릴 때부터 어머님이 더 이상 집안일을 하지 않겠다라고 굉장히 어릴 때 선언을 하시고, 아니요, 평소에도 잘 안 하는데 <laughs> 그래서 저희는 되게 아름다운 집이어서 네, 물을 남자도 묻혀야 되는 게 당연한 거지 무슨 말이냐.
<sighs> 그러니까 명절에. 평소에도. <laughs> 그렇네요. <gasps> 어머. 오, 어머나.
네, 그런 건 없습니다 저희 집은.
신여성.
네, 저희 누나가 제일 많이 공부를 했고 <laughs> 제일 많이 성공을 했고,
끼어있는 집안. 그렇군요. 우와. 그러면 누나도 같이.
아, 누나도 이제 서울에서 살고 있어서 따로 살죠. <laughs> 어떻게 같이 살?
아, 네네네. 그러니까 다 같이 만나는 건가요?
아, 네, 같이 만나요. 같이 만나요.
<gasps> 너무 좋다. 뭔가 복작복작하면서.
전혀 복잡복잡 말을 하지 않아서 저희끼리 그냥 먹고 끝납니다.
그래요?
아, 뭐 이런 또 설날도 있고 저런 가족도 있고 대가족도 있고, 오히려 처가 쪽은 굉장히 가족적이에요.
<laughs> 네. 그쵸, 그쵸, 그쵸. 맞죠. 그래요?
그래서 막 되게 복작복작하고 막 조카들도 막 시끌시끌하고 이러는데 저희 시댁은 네, 되게 조용합니다.
어. 어. 그렇군요.
네. <laughs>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죠?
좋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자, 이번 설 어떤 작품을 준비해 주셨나요?
네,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기존 작품, 또 뭐 영화관에서 볼 수 있는 작품, 새롭게 선보이는 OTT 작품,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 장르로 뒤섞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오늘 이야기 본격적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는 유열의 처음 사랑. 네, cpbc 라디오 오수진의 행복을 여는 아침, 박현민 문화평론가님과 명절 추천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평론가님의 추천작 소개해 주시죠.
네, 첫 번째 작품은 부모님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찬란한 봄날이라고 이름 지었는데요.
오.
폭삭속았수다입니다. 네,
이거는 너무 최근 작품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맞아요. 뭐 지난해 방영됐던 작품 중에서 거의 뭐 최고로 꼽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올해 초에 발표됐던 타임지 그 K-드라마 순위에서 1위를 했던 작품이기도 해요. 뭐 저희가 나의 아저씨라는 작품도 소개하긴 했지만 그 작품에서 출연을 했던 아이유 씨가 나오는 작품이기도 하고요.
네.
그 오늘 이제 고향집에 막 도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럼 이제 부모님 댁에 어떤 장식장에 박혀있는 이 낡은 앨범 또 한 번씩 들춰보는 게 일반적인 어떤 관례 아닙니까?
네, 그렇죠.
이 드라마가 바로 그러한 흑백 사진 속에 박제되어 있던 부모님의 시간들에 생명력을 부여하는 작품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작품 얘기를 간단히 하자면 1950년대를 배경으로 하는 제주거든요.
네.
아이유, 박보검이라는 이 눈부신 청춘 배우들이 그려내는 서사가 우리가 흔히 시대극에서 담기는 복고풍 로맨스 이런 게 아니고, 우리는 이제 엄마, 아빠, 어머니, 아버지라고 불렸던 그들에게도 어릴 적에 요망진 꿈이 있었고 잠 못 이루게 하는 우직한 첫사랑이 있었다라는, 우리랑 똑같이 그런 사실을 일깨워주는 작품이다.
그쵸.
네, 부모를 어떤 가족의 부속품이 아니고 태어날 때부터 그들이 부모가 아니었잖아요.
아. 그쵸.
한 명의 뜨거운 인간으로 마주하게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음. 어.
이번에 만약에 드라마를 보다가 왜 어머니나 아버지한테 엄마의 19살은 어땠냐라고 한번 물어본다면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 정말 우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정말 무궁무진하게 펼쳐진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엄마의 19살은 어땠어? 이 질문 되게 해보고 싶으면서도 무서워요. 막 왠지 짠해가지고 내가 울까 봐.
전 특히 딸들의 엄마 이야기 되면 울죠.
예.
여기서도 그런 모녀 관계가 3대에 걸쳐 나오거든요.
그쵸.
아이유 씨가 또 1인 2역을 했는데 3대에 걸쳐서 계속 하는데 엄마, 딸이었던 아이유가 다시 엄마가 되고 다시 또 딸을 얻게 되고 드디어 비로소 엄마를 이해하게 되는 굉장히 찡한 어떤 클리셰 같으면서도 이 연기들에 정말 곁들여지면서 정말 명작으로 탄생했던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어. 네. 음. 이 드라마 끝나고 양관식, 그러니까 박보검 배우가 역할을 했던 그 양관식에 대한 인기가 진짜 어마어마했어요.
맞아요. 어마어마했죠.
국민 남편.
되게 특이한 게 남녀노소가 모두가 좋아했는데 특히나 남자들이 굉장한 착각을 하는데 아 내가 딱 저랬다. <laughs> 특히 아빠들 내가 관식이랑 똑같았다고 하는데 정말 굉장한 착각이고 그럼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누가 봐도 학씨 아저씨인데 <laughs> 거기 보면 빌런, 유일한 빌런이 하면 나중에는 이제 좀 따뜻해지는데 모두 웬만한 남성들이 거의 학씨 아저씨거든요.
<laughs> 그쵸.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약간 그래요.
근데 맞아요. 아 그게 이게 그 시대에 또 그랬었었거든요.
그 문화 때문인가 봐. 그쵸, 그쵸.
근데 자기는 관식이었대. 너무 공감된대. 내가 관식, 내가 딱 어릴 때 얼굴하고 똑같이 생겼다.
아, <laughs> 박보검이라고?
예. 그냥 모두가 관식이만 있고 학씨 아저씨가 없어. 굉장한 착각을 불러일으킨 캐릭터였다.
아, 맞다, 맞다.
네.
너무
정말 본인이 학씨 아저씨란 걸 인지시켜줄 주변에 누군가 필요하다.
아, 그러니까요.
네.
너무 재밌습니다. 감동적인 장면도 많았잖아요. 그 관식이 캐릭터와 관련돼서 우리 평론가님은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어떤 거세요?
맞아요. 사실 연기로 따지면 이게 좀 약간의 스포가 될 수 있는데 굉장히 슬픈 어떤 사건이 하나 생기면서 두 사람이 정말 오열하는, 아이유가 오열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음.
근데 또 관식은 또 그 시대의 남성성처럼 뭔가 참고 인내하다가 나중에 이제 비로소 그게 드러나는 장면들이 있는데 뭐 어떤 하나의 대사보다도 그런 켜켜이 쌓인 어떤 연기들이 너무 와닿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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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그리고 장면으로 하나 꼭 꼽자면 그 어릴 때 기억이 나시면 저도 그랬거든요. 어릴 때 남자가 먹는 밥상과 여자가 먹는 밥상이 따로 있었어요.
맞아, 맞아요.
저희 어릴 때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그 장면이 나오는데 갑자기 박보검이 관식이가
나 같이 먹을게요.
돌아앉아요.
맞아요.
그 별거 아닌데 그때 내레이션이 나오는데 그 돌아앉은 그게 굉장히 어떤 혁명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근데 정말로 그렇게 그때는 그게 불가능했던 어떤 시대였으니까 그런 장면들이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
맞아요. 그러면서 박보검 님이 딸 아이 밥그릇에다가 막 올려주고 이런 게 되게 따뜻했죠.
막 몰려주고. <laughs> 하지만 그런 사람 없었다.
아, <laughs> 학시 아저씨만 많았다.
<laughs>
자, 수틀리면 빠꾸 아빠한테 냅다 뛰어와. 이 관식의 대사가 진짜 최고였죠.
맞아요.
이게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심지어 결혼식까지 수틀리면 빠꾸.
맞아요. 약간 든든함이었죠.
그쵸.
나중에 아이유가 올라와서 학교 생활하고 이럴 때도 막 처음에 이제 인연을 맺었던 남자친구의 부모님한테 막 무시를 당하고 이럴 때도 어쨌건 아버지와 어머니가 든든한 아군이었다.
음. 음.
이런 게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이유 씨의 자존감을 만들어준 두 분이었죠.
네.
그래서 그때 그 장면도 되게 좋았거든요. 그 시어머니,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될 뻔한 그 사람한테 계속 구박받을 때 나도 우리 엄마 아빠 이거 알면 운다.
네. 맞아요.
이런 거를 안 거 자체가 되게 자존감이 높은 거잖아요.
맞아요. 이거 뭐 매번 말하는 거지만 정말 모두 하나하나가 정말 한 집에서 귀한 사람들이거든요. 어디 가서 어디 하대받거나 천대받을 일이 전혀 없어요.
그쵸. 어어. 그쵸.
근데 네, 자기 자신은 귀하고 남의 자식 귀하지 않다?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사람인데.
정말 잘못된 사고였죠. 근데 그런 자존감을 지켜줬던 게 어떤 부모님이었던 거죠.
그쵸. 그런 거죠. 자, 바로 다음 작품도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TV에서 가장 요즘에 핫한 작품이고 주말 드라마 중에서 10%대를 넘긴 드라마인데 무너진 정의 위로 피어난 인간의 법정이라는 제목을 잡았는데 판사 이한영입니다. 네.
판사 이한영.
네. 지성 배우가 연기를 하는.
오, 그렇군요.
네. 왜냐면 가족이 이제 모이면은 TV 앞으로 많이 모이잖아요. 그럼 이제 가장 많이 보는 작품이 뭘까 고민을 하다가 역시나 여전히 시청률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 판사 이한영을 빠뜨릴 수 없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 법정 드라마예요.
그쵸, 그쵸. 음. 음.
일단 법정 드라마지만 요게 유독 사랑받는 이유가 이게 판결 어떤 법정 막 굉장히 막 그런 스펙타클한 그런 거보다 결국에는 이제 사람에 대한 초점이 맞춰지는 작품이거든요.
음. 네.
이게 10년이라는 시간을 회귀해서 새로운 삶을 부여받는 어떤 판타지한 설정이 있는데 그때 그가 이제 택하는 제2의 인생이 지금 우리가 명절에서 기대하는 그런 인간의 따뜻함 그런 것과 맞닿아 있어요.
네. 음.
그냥 권력과 욕망만 추구하는 그런 작품들이 아니라 사람들을 위한 정의를 택한다라고 판사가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거든요.
어. 네.
특히나 이제 1회차를 살아보고 2회차 인생이다 보니까 왜 저희가 사이다물 인기 있다고 했잖아요. 되게 통쾌하게 뭔가 진행하는 근데 그런 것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그쵸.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저걸 얘기하면서 이제 가족끼리 모여 앉아 있으면 또 이제 10년 전 얘기, 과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럼 10년 전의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겠죠. 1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벌어진 일들이고 그때 이제 부모님한테 하지 못했던 효도를 다시 하고 막 이런 장면들이 있거든요.
음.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나눠볼 수 있겠죠. 너 10년 전에 어땠는지 아니? 막 이러면서. 네.
드라마 모범택시 끝나고 이 작품으로 넘어갔다는 분들이 많아요. 그죠?
맞아요. 정의 구현이다 보니까.
정의 구현이다 보니까. 근데 이 작품도 최근에 종영을 했습니다. 가장 임팩트 있었던 에피소드 하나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초반에 맨 처음에 10년으로 거슬러 올라와서 되게 어떤 잡범이거든요. 어떤 잡범을 이제 재판에서 이게 하는 판결을 하는 장면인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이제 본인은 이제 겪어봤으니까 그 사람이 연쇄살인마였던 거예요.
잡범. 네. 네. 어머나. 그러니까 큰.
그래서 그를 잡는 거를 하는 게 처음에 돌아와서 어벙벙 할 때 약간 그 장면을 하는데 그때부터 이제 통쾌해지기 시작하거든요. 전 그때 잡범이었는데, 그러니까 절도범이었는데 갑자기 사형을 선고해요.
네. <gasps>
이게 너무 얼마 황당한 상황이에요. 사람들이 봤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봤을 때.
네.
그때부터 이제 이 사건들이 이제 벌어지는데 판타지한 일들이, 저는 그 장면이 약간 모두의 이제 아, 돌아왔구나, 아, 제가 변했구나라는 생각을 각인시켜준 그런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평론가님은 현재 인생 다시 살아보고 다시 되돌아가서 다시 살고 싶으신가요?
아니요, 다시 <laughs> 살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만약에 돌아간다면 전 정말로 쉬엄쉬엄 정말로 주식하면서 <laughs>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설날이잖아요. 아마 이 얘기도 많이 나올 거예요.
그쵸, 그쵸. 맞죠.
아니 뭐 미래를 알고 있다면 좀 쉬운 길로 가겠죠.
그 막내 아들 재벌집, 예, 그게 비슷한 설정이잖아요.
재벌집 막내 아들. 맞아요, 맞아요. 비슷한 설정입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또 열심히 부를 일궈내죠? 저 그 드라마 보진 않았는데.
맞아요. 아, 맞아요. 그냥 다 알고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정답을 아는 사람이 얼마나 편하고 사이다인지를 알게 하는, 다행히도 그들이 이제 정의를 추구하니까 이게 정의물이 됐지만, 만약에 우리 삶이 그랬다면 저는 또 그런 생각도 해요.
그쵸.
과연 재밌을까? 미래를 다 알고 있다면 정말 재밌을까? 사실 우리가 현재가 좋은 게 지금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이게 나도 처음이고 이번 생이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러면서 극복해 나가는 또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또 인생의 맛이 아닌가. 힘들어도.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자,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곽진언의 이름. cpbc 라디오 오수진의 행복을 여는 아침, 박현민 문화평론가님이 명절에 보면 좋을 작품들을 추천해주고 계십니다. 다음 작품 추천해주세요.
네, 이번에는 극장 갑니다. 또 다 같이 오손도손 극장 많이 가시잖아요. 가장 낮은 곳에서 발견한 인간의 품격, 이렇게 잡았는데 왕가 사는 남자입니다.
오,
왕사남이라고 많이 불려요.
왕사남.
왕사남. 줄여 너무 약자 좋아하지만 뭐 기사 같은 거 볼 때 왕사남으로 돼 있으니까 혹시 딱 한 번에 알아드시려고 왕가 사는 남자. 현재 이제 예매율을 처음부터 나올 때부터 달렸고 호평을 굉장히 받고 있어요. 이게 장항준 감독이 연출을 한 거거든요. 메가폰을 잡은 건데 이 장항준 감독 특유의 위트, 그리고 사실 유해진 배우가 사극에 나오면 정말 불패거든요. <laughs> 네, 사극에 나올 때마다 항상 잘 됐는데 이 유해진 배우만의 깊은 페이소스가 녹아든 이 영화가 명절에 가족들끼리 같이 볼 극장 영화로 가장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고요.
그쵸. 음.
사실 역사라는 사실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거창한 배경처럼 보이지만 결국엔 이 영화의 본질 역시 사람에 대한 얘기다. 네, 선왕이었던 이홍희 역의 박지훈 배우, 그리고 광천골의 촌장 엄흥도 역의 유해진.
음. 네. 음. 음.
이 이질적, 굉장히 선왕이고 그 촌장, 이 이질적인 듯 어찌 보면 또 완벽한 조합이 기대감을 사람들을 많이 증폭시켰는데, 왕이라는 이 모든 걸 내려놓아야 했던 선왕, 그리고 당장 이제 현실주의자거든요.
음. 음.
생계를 책임져야 되는 촌장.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만나서 벌어지는 이야기예요.
음.
귀향으로 와서 벌어지는. 예, 박지훈 배우 하면 사실 약한 영웅으로 많이 알려졌죠.
그쵸.
원원이라는 완벽 어떤 그룹의 아이돌 멤버에서 그리고 배우로 모르셨군요.
아, 그랬어요?
네.
전 배우인 줄 알았어요. 그만큼 연기를 잘해.
맞아요. 그만큼 너무 잘해요.
예.
그래서 사실 이 공통점 사항을 연결 못 시키는 분들도 정말 있을 정도로 약한 영웅에서 연기를 너무 잘해요.
네.
저 신인 배우는 누구야? 라고 했던 사람들도 많거든요.
심지어 얼굴도 약간 배우상인데?
너무 연기를 잘해서 그렇습니다.
잘해서 그런가 봐요.
왜냐하면 약한 영웅이 막 멋있는 역할을 하고 되게 찌질한 역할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그쵸. 약간 병약하다고 할까?
네.
그런 느낌인데.
무대는 전혀 다른. 무대는 진짜 멋있죠.
그러니까요.
아무튼 그랬다가 약한 영웅이라는 작품에서 이제 다음 작품은 어떻게 되나 싶었는데 여기서는 그 약한 영웅에서 무력감에서 어떤 폭발적인 에너지가 보여지잖아요.
음.
거기에서 이제 여기에서는 이 단종이라는 그 캐릭터에 고독한 내면이 있는데 정말 이걸 입체적으로 그려한다.
네.
그래서 사람들이 유해진 사극 불패 다음에 나오는 어떤 설명이 어쨌건 박지훈 배우의 제재 발견 <laughs> 너무 잘한다. 사극에 와서 이렇게 잘하면 된 거 아닌가라는 사람들이 또 마찬가지로 정말 이름을 박지훈 배우 언급을 정말 많이 합니다.
어. 뭐 유해진 배우야 뭐 너무 잘하시고.
잘하겠지라는 생각으로 만약에 얼마나 잘하나 보자라는 마음으로 본다면 또 저 배우는 누구야 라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예예. 그렇죠. 그쵸. 음.
왜냐하면 OTT로 나왔던 약한 영웅을 안 보셨던 분들이 있을 테고 또 아무리 연기를 잘해도 드라마에서 영화로 넘어올 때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이 감독님이 예, 되게 행복한 말티즈잖아요.
장항준 감독 사실 예능 캐릭터. <laughs> 네.
그래서 저 재밌는 그 밈을 하나 본 적이 있었는데 우리 행복한 말티즈 지키라고 이렇게 갑자기 자기 분야에서 잘하면 어떡하냐고.
그러니까 <laughs>
그만큼 영화가 너무 인기예요.
본업은 감독님입니다.
네.
<laughs> 네.
본업이 감독님인데 약간 사람들은 그냥 본업이 말티즈다. 저 사람은 본업이 말티즈일 거다. 그냥 행복하고 맑고 뭔가 제 예능인 같고 막 이렇잖아요.
맞아요. 사실 과거로 올라가면 막 라이터를 켜라라든지 제가 좋아했던 영화들을 만들었던 분인데 한동안 예능에서 너무 많이 <laughs> 활약을 하셔서 그리고 또 아내분이 작가님으로서 너무 하니까 그분의 남편으로만 인지하고 <laughs> 계신 경우가 있는데 최근에도 왜 리바운드라는 영화, 네, 이거 역시도 장항준 감독님의 영화예요.
어. 그러니까요. 너무 멋있는 작가분이잖아요. 네, 맞아요. 농구? 오오오. 아, 그렇군요.
본업을 요즘에 갑자기 열심히 <laughs> 하십니다. 네, 근데 이 영화도 정말 잘 만들어서 지금 흥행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마 설날이 넘어가고 나면은 관객 수가 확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cpbc 라디오 오수진의 행복을 여는 아침. 그 100만을 넘긴 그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이 평론가님은 이 작품 보셨죠?
네네, 맞습니다.
어땠어요?
일단 유해진 배우 얼마나 잘하나 보러 갔다가 박지훈 배우에 놀라고, 세 번째로는 유지태 배우에 한번 또 놀라요. 거기서 빌런으로 나오는데, 저는 유지태 배우가 예전에 저희
아, 그래요? 올드보이.
옛날 얘기 생각하죠. 올드보이 때도 그랬지만, 맞아요.
동감, 동감!
따뜻한 이미지, 막 듬직한 이미지, 또 라면 먹고 가야 되는 막 그런, 네, 그런 느낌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최근에 약간 빌런 역할을 많이 하는데 여기에서 약간 정점을 찍었다.
완전 로맨스의 완전 끝판왕이었죠.
사람들이 유지태 배우 이름 엄청 언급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한 명의 역할이에요. 그럼 이게 역대 또 한 명의 들과 비교도 많이 하고 정말 너무 위압적이고 압도적인 그런 무서움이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너무 잘한다. 이 세 배우의 합이 진짜 너무 좋다 라고 얘기를 하고 나오는 거를 제가 옆에 관객들에서 <laughs> 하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아. <gasps> 이 영화가 흥행하면서 지도 앱들도 난리가 났다는 소리가 있는데 이건 무슨 소릴까요? 단종의 묘의 장릉에는 위로의 메시지가, 세조의 묘 광릉에는 분노의 댓글이 달려있다.
네, 이게 약간 세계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캐릭터에 몰입을 하는 거죠.
아, 귀엽다.
그러니까 그 몰입의 표현 방식이 이제 남아 있으니까 이미 지나간 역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스포일러가 없는 게 어쨌건 알고 있는 역사인데 그것을 약간의 장항준식으로 재해석한, 쓰여져 있는 역사에 쓰여진 어떤 한 줄의 글을 새롭게 재해석한 글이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또 다른 어떤 재미 요소로 이런 지도 앱에다가 <laughs> 표기를 하는 재미난 이슈가 되고 있다.
너무 귀엽습니다.
네.
자, 다음 작품은 뭔가요?
이제는 이제 OTT로 한번 가볼게요.
네.
땡플릭스가 설날을 노리고 설날 직전에 오픈한 작품인데요. 가짜 인생 속에서 찾아낸 진짜 나라고 제목을 잡았습니다. 레이디 두아입니다.
네.
근데 시리즈인데요. 이게 딱 2월 13일 시기상으로 봤을 때는 발렌타인데이 전날이고요. <laughs> 그리고 이후 막 따뜻해 보이지만 전혀 아니고 스릴러물이고요.
근데 이름도 레이디 두아야. 뭔가 어울려. 네.
<laughs> 범죄 스릴러물이에요. 제가 또 어쨌건 다양한 장르를 준비하다 보니까 이런 작품 또 장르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테니, 그리고 땡플릭스를 또 뒤적이는 분들이 있을 테니 소개를 드리는 작품인데요. 연휴 직전에 공개됐기 때문에 시간이 또 많잖아요, 분들이. 그러면 또 이제 시리즈물을 또 맘 잡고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순위권에 당연히 있고, 지금 신혜선 배우, 이준혁 배우가 투톱으로 이제 연기를 하거든요.
네. 네.
이 두 배우가 사실은 과거에 비밀의 숲이라는 작품에서 한 차례 호흡을 맞췄던 적이 있어요. 여전히 짤이 많이 돌고 있는데 두 명 다 이제 검사였던 캐릭터인데 여기서는 이제 전혀 다른 입장으로 만나게 되고 약간 연기 대결을 그때도 정말 팽팽하게 맞섰었는데 이번에도 재밌는 연기 대결이 있고 그 타인의 삶을 훔치고 거짓을 쌓아 올린 한 여성이 이 신혜선 배우가 연기하는 역할이고 그리고 그걸 추격하는 사람이 이준혁 배우입니다.
네. 오.
네.
자, 레이디 두아. 신혜선 배우와 이준혁 배우의 그 팽팽한 긴장감.
네.
레이디 두아 근데 뜻이 뭐죠?
레이디 두아가, 레이디가 이제 여성이라는 뜻이잖아요.
네.
두아가 이중성이라는 건데 결국엔 이 내용 자체가 왜 주변에서 뉴스에서 흔히 보는 거 있잖아요.
아.
거짓된 인생. 그러니까 진짜가 아니고 가짜를 말해서 그 인생이 계속 쌓여서 진짜처럼 된 그런 일인데 리플리 같은 건데 여긴 좀 다르게 다뤄지긴 하는데 아, 맞아요.
리플리. 그럼 안나.
가까운 게 오히려 안나라는 수지 씨가 주연했던 안나라는 작품, 그러니까 해외 작품에선 애나 만들기라는 작품처럼 진짜 어떤 욕망 때문에 가짜를 계속 쌓아가고 어느 순간 주변에서 그걸 믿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인생을 사는 그런 느낌인 거죠.
아. 아. 화차. <laughs> 아, 그런 거 많이 봤네.
아이고 많이 알셔서 <laughs> 다행입니다. 근데 연기가 너무 잘하고 실제로 이런 뉴스를 누군가는 접해봤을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좀 더 이게 현실감이 묻어나는데 왜 설날에 이걸 갖고 왔냐면 설날 하면은 사람들이 막 너 요즘 뭐하니? 뭐 어떻게 잘하고 있냐 하면서 그러다 보면은 자꾸 이제 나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좀 포장을 하거나 아니면 좀 더 사실 좀 과장돼서 말하거나 가끔은 이제 거짓말도 약간 섞어서 얘기하는 경우들이 생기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그 안나에서도 처음 시작할 때 내가 쓰는 일기장에 거짓말을 한다 하잖아요.
맞아요. 되게 가볍게 시작한 말들이 쌓이는 건데 이게 마치 최근에 SNS, 인스타그램 뭐 이런 것들하고 인별그램에 표기할 때 항상 내가 행복한 일들만 적잖아요.
그쵸.
그런 거를 생각할 수 있게 하는 작품이다. 네, 뭔가 화려함 뒤에 숨는 진짜 본질.
지난주 미지의 서울 이야기하면서도 타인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네.
남의 떡이 커 보이고 남의 인생이 훨씬 더 순탄한 것 같고 내 인생은 너무 힘들고 너무 불행하고 그래서 내가 나를 부정하는 삶, 이게 너무 슬픈 것 같네요.
맞아요. 우리가 뭐 판타지 속으로 들어갈 게 아니라면 어쨌건 제가 갑자기 다른 사람 몸에 빙의할 순 없잖아요.
네.
그리고 다시 태어날 수도 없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 사실 현실감은 좀 없어요. 아무래도 판타지인데 요거는 이제 범죄 스릴러다 보니까 요런 일들이 뉴스에 드러난 것처럼 있긴 한데 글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건 지금 맞닥뜨려는 판타지 같은 일이 벌어질 게 아니라면 본인의 삶을 제대로 직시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떤 타개책을, 현실적인 타개책을 마련하는 게 필요하지, 잠깐 눈속임, 잠깐 내가 모르는 누군가를 만날 때 거짓말을 해서 너무 잠깐은 넘어갈 수 있으나 그 다음은 또 어떻게 할 건지 그 이야기가 되게 범죄 스릴러처럼 보여지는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NS 아까 살짝 언급을 해주셨잖아요.
네.
가짜의 삶, 남들이 보았을 때 행복해 보이는 부분, 순간들만 올리게 된다. 그런 피드 보면 평론가님은 어떤 생각하세요?
그게 바로 제 피드죠.
<laughs>
<laughs> 아니, 뭐 어쩔 수 없지 않겠어요. 아니, 내가 제 피드를 보면 아니 사람들이 가끔 그래요. 저 만나면 너무 행복하게 살아서 좋겠다. 아니 저 지난주에 만났던 오랜만에 만났던 지인이 그러면 너 너무 부럽다.
왜?
넌 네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 같아. 아니거든요. 저도 저희 나름의 힘듦이 있고 어려움이 있죠.
그쵸. 맞죠.
근데 어쨌건 뭐 SNS에서 불특정 다수가 보는 입장에서 내가 막 너무 힘든 거를 굳이 얘기해도 어차피 답안을 못 찾는다.
굳이.
아, 답을 찾는다면 그거 역시도 해소책이 된다면 오케이인데 만약에 그냥 어떤 배설물이 된다면 그것보다는 행복한 얘기를 하고 나 또한 그거 보면서 행복해지고 거짓말은 아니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맞죠. 맞죠. 그쵸. 그리고 또 슬픈 거나 힘든 거나 나쁜 건 전염된다고 하잖아요.
네,
굳이 내가 전염시킬 필요가 있나요? 내 피드를 보는 사람들한테.
맞아요.
그리고 그냥 일기장이라 생각하고 행복한 순간들, 물론 힘든 순간들도 나의 인생에 도움이 되기는 하겠지만 그냥 그런 거 모아놓고 나중에 또 보게 되면 또 그 보는 것만으로 다시 행복해지고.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런 건 있는 거예요. 그런 진짜 힘든 얘기, 내 속내 얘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진짜 가까운 사람과 만나서 진짜 대면으로 만나서 진짜 터놓고 얘기하고 이러면서 풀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걱정을 더는 방법도 있고. 근데 만약에 정말 너무 모르는 사람들까지 이게 알려질 필요는 있나? 이런 생각은 해요. 근데 각자의 삶이 있으니까요.
맞죠? 그쵸, 그쵸. 본인의 SNS 의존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어릴 때는 굉장히 의존을 많이 했었거든요. 예전에 우리가 얘기를 나눴듯이 지금 없어진 싸이월드 투데이 멤버 할 정도로 저는 거의 거기 살다시피 했었거든요.
투데이, 투맵.
파도 맨날 타고 다녀요. <laughs> 네, 어릴 때는 20대 때는 정말 그게 나의 정말 어떤 화려한 삶이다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는데 30대를 지나오면서 또 이제 빅이슈라는 잡지 편집장하고 이러면서 계속 돕는 인생, 타인의 인생에 대해서 고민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더 하나 올릴 때 좀 조심스럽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하면서 공부도 열심히 했어.
요즘에는 많이 올리지는 않고 그냥 보는 관찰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SNS가 포트폴리오가 되기도 하잖아요. 네, 우리 평론가님도 저도 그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식으로 SNS를 많이 활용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회사 다닐 때 많이 신입 사원들 뽑잖아요. 그때 SNS를 적어야 되는 직종들도 있어요. 되게 사생활 같지만 예를 들면 마케팅 분야라든지 예를 들면 SNS를 마케팅을 해야 돼.
그런 감각.
근데 이 사람이 SNS를 해본 적이 없어. 그럼 이것도 애매하잖아요.
그쵸.
약간 젠지로서의 감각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일부러 이제 뭐 당연히 안 적을 수도 있겠지만 적어서 그거를 마치 포트폴리오처럼 보는 경우도 있고 예전에 따로 웹사이트로 만들어서 포트폴리오를 제출하는 것보다 요즘에는 그 주소 하나가 대체하는 게 더 있다.
그쵸. 감각과 취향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맞아요.
요즘엔 SNS도 스펙이래요.
아, 맞아요. 정말 저 말했잖아요. 정말 이력서에 써서 내는 경우들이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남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내 SNS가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그런 거를 또 나타내는 표지가 될 수도 있고요.
뭐 그런 분야에서 일을 한다면 전 응당 그런 부분에 익숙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나 혼자 일해서 일을 할 수 있는 뭐 개발의 영역이라든지 이런 거라면 상관없는데 어떤 대중과 접점을 가져야 되는 고객과 접점을 가져야 되는 업무를 한다면 당연히 SNS에서 요즘 뭐가 핫한지 웹에서 뭐가 핫한지 정도는 체크해야 되지 않나.
그렇습니다. 자, cpbc 라디오 오수진의 행복을 여는 아침 벌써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우리 박현민 문화평론가님께서 명절에 보면 좋을 작품들을 많이 추천해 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명절 함께 보내고 있는 보기들 청취자들께 하고 싶은 말 한 말씀 남겨주시죠.
아무래도 명절이다 보니까 누구의 아들, 딸 혹은 사위, 며느리라는 이름으로 분주하게 보내고 있을 게 분명하거든요. 하지만 저는 그 모든 역할 이전에 가장 먼저 돌봐야 할 사람이 바로 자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작품 얘기하면서 계속 사람 얘기를 했지만 본인의 목소리, 본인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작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명절 잘 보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cpbc 라디오 오수진의 행복을 여는 아침, 조승우의 꽃이 피고 지듯이 띄워드리면서 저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가슴 뛰는 하루 보내세요. 두근두근.